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봄입니다. 지금 보는 요 아이는 호주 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요 아이 구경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호주 몬스터는 보면은 다른 아이들보다 독특하게 생긴 아이죠. 보면은 입장도 그렇고 생김새가 아주 독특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와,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호주 몬스터입니다. 오늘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데려갔으면 좋겠네요. 판매 영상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사백 번 도감마리아 새아이 요아이입니다. 보신 대로 새아이다 금은 좋고요. 요 아이는 생얼이고 두 아이는 철합니다. 이렇게 정말 색감 너무 좋습니다. 도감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가성비 짱입니다. 새 아이다 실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크기는 사 점 오, 요 아이는 사 센티미터, 그리고 요 아이 보면 요 아이 사 점 오네요. 사백 번 도감 세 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사백일 번 콩군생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와, 정말 얼굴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꽉 들어차 있습니다. 전체 아이들 금 좋고요. 콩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저렴하게 품으셔서 번식도 해보시고 멋지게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님들 얼른 문자 주세요. 콩입니다. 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 요 아이 크기는 칠 센티미터네요. 사백일 번 콩군생 가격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꽃눈 철합니다. 사백이 번입니다. 항공 모습입니다. 전체 입장 금은 좋고요. 크기도 좋고 보면은 높이도 이렇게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와, 보세요. 색감은 정말 최상급입니다. 꽃눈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번식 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님들.
요 아이 크기를 보면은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사백이 번 꽃눈철화 가격 동일하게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경찰입니다. 사백삼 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예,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죠. 금 발현도 좋고요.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경찰입니다. 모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는 요 아이가 모주입니다. 그 아이의 모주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모주 보셨죠? 요 아이도 크면은 그렇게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되고요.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실뿌리 이렇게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경찰입니다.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가 좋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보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삼 번 경찰 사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사백사 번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크기가 정말 좋고요. 보면은 너무나 잘생겼습니다. 색감도 좋고 전입장 복륜입니다. 생장점 보면은 이렇게 금도 좋고 복륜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와, 정말 색감 너무 좋네요. 예쁜 모습입니다. 요 아이는 실뿌리 왕창 내려져 있습니다. 바로 심으면 되는 아이입니다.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사 번 아메스트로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백오 번 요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 보신 대로 색감은 환상적입니다. 금 좋고 반듯한 수형, 전입장 핑크빛 복륜이죠. 와, 정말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옆모습입니다. 마릴린입니다. 요 아이도 실뿌리가 많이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옆에 아이 때문에 크기 보기가 조금 불편합니다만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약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사백오 번 마릴린 금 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백육 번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 발현은 정말 최상이죠. 금 좋고 보면은 녹금 비율도 좋고 반듯한 수형, 크기도 좋습니다. 옆모습입니다. 보석입니다. 뒤쪽 한번 볼까요? 실뿌리가 조금씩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보면은 요렇게 아, 몇 가닥씩 나고 있죠. 보이시죠?
보석입니다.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육 번 보석, 요 아이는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백칠 번 아이는 쪽빛입니다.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보면은 금 좋고 반듯한 수형입니다. 쪽빛 복륜금입니다. 옆모습입니다. 쪽빛입니다. 층수도 상당히 좋죠. 요 아이도 가성비는 정말 짱입니다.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칠 번 쪽빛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백팔 번 요 아이들은 콩생을 두 아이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두 아이다 보면은 복륜금이고요. 이렇게 반듯한 수형 금 좋고 완벽한 아이입니다. 옆모습입니다. 두 아이 다 실뿌리 많이 내려져 있습니다. 바로 심으면 되고요. 아, 좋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네요. 청수도 좋고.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팔 번 콩 두 개 동일하게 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경산 마리아입니다. 사백구 번이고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보면은 안전 복륜금이죠. 금 좋고 수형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 깔끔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경산 마리아입니다. 옆모습입니다. 뿌리 한번 볼까요? 요 아이. 예, 뿌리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를 보면은 십 센티미터입니다. 사백구 번 경산 마리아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사백십 번 무지개 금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너무 좋습니다. 최상급의 과언이 아니고요. 잎장 중앙으로 녹도 선명한 무늬를 띄고 있죠. 잎장은 한엽입니다. 반듯한 수형이고요. 요 아이는 특히 청수가 좋습니다. 무지개입니다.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예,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십 번 무지개 십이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나비 금입니다. 사백십일 번입니다. 나비 복륜금입니다. 색감도 오묘한 색감 좋고요. 반듯한 수형 깔끔하게 생긴 아이죠. 완벽합니다. 요 아이도 실뿌리입니다. 실뿌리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크기를 보면은 요 아이는 이렇게 보면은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십일 번 나비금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사백십이 번 맥라잉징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오묘한 색감은 너무 좋습니다. 전입장 한엽입니다. 요 아이도 복륜이고요. 작지만은 앙증맞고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맥라잉징입니다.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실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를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옆에 아이 때문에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십이 번 맥랑이징 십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프랭크입니다. 사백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정말 귀엽죠? 앙증맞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색감은 환상적입니다. 한 송이 꽃처럼 보이네요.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프랭크입니다. 옆모습이고요. 금도 좋고 완벽합니다. 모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는 요 아이가 모주입니다. 고아이의 모주입니다. 고아이도 크면은 이렇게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모주입니다. 모주 보셨죠? 요 아이도 뿌리는 있습니다. 크기 한번 볼게요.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은 보면은 요 아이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백십삼 번 프랭크 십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